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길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좋은 이 꽃을 하나 촬영하려고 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자, 이 꽃은 이 밤꽃입니다. 산지에 잘 자라고 양지 바른 곳에서도 잘 자라는 이 참나무과의 낙엽 활엽 교목입니다. 이 생약명은 율하입니다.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답니다. 밑에 저 이 계곡에 물 흘러 내려가는 소리가 엄청나게 셉니다. 이 독성은 없으며 잎은 이렇게 어긋나면서 자라고 이 꽃은 5, 6월경 흰색으로 꼬리 모양으로 이렇게 달립니다. 열매는 우리가 즐겨 먹는 밤입니다. 이 성분에는 페놀 화합물과 플라보노이드, 리피아제, 전분과 당분, 단백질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항산화 작용과 항균 물질이 아카시꽃 10배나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능으로서는 위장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이 종류는 다양하게 나타나고 대표적인 증상은 위염입니다. 헬리코박터균의 감염으로 위벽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이 급성위염과 만성위염이 있으며 급성위염의 증상은 식사 후에 윗배가 아프고 메스꺼움과 구토, 설사가 나타나며 만성위염은 이러한 증상들이 몇 개월 더 지속되어 강도가 세어지는 이 증상입니다. 이 만성위염에서 위궤양으로 발전하여 명치끝이 아프고 콕콕 쑤시는 증상, 이 상복부의 통증, 배꼽 주위의 통증, 그리고 이 혈변 증상이 나타납니다. 버스가 한 대 시끄럽게 지나가네요. 위암은 이러한 증상들이 지속되어 상복부 불쾌감과 소화불량, 체중의 감소 현상이 나타납니다. 위벽에 용종덩어리가 생기고 위선종으로 진행되어 악성종양인 암세포가 위에 퍼져 위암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위염과 위궤양, 위암을 예방해주고 위장을 강화하여 위에 염증을 없애주는 아주 좋은 요 꽃입니다. 이 기관지 천식에 좋은 약초 꽃입니다. 이 항균작용과 항염증작용, 항산화 작용이 강합니다. 이 폐속으로 들어오는 이 통로인 기관지가 좁아져 숨이 차고 기침을 심하게 하면서 이 가래가 많이 나오는 증상입니다. 이 기관지의 알레르기 염증 반응으로 나타나는 알레르기 질환입니다.
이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이 유전적, 환경적 요인이 겹쳐서 나타납니다. 이 증상으로서는 천명음과 가슴 압박감 및 호흡곤란, 기침과 담이 생기고 기침을 하면 많은 가래가 나옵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작용, 항균작용이 강하여 기관지를 보호하고 깨끗하게 해주는 꽃입니다. 이 무좀을 치료해주는 좋은 꽃입니다. 이 발가락이 갈라지고 발가락 사이에 물집으로 나오는 진물, 발등에도 나타나는 지긋지긋한 질환입니다. 이 곰팡이의 피부가 감염된 이 백선의 일종입니다. 무좀은 불치병이 아니고 치료하면 완치되는 피부 질환 중 하나입니다. 이 발톱이 변형이 되고 그리고 허옇게 살이 일어나고 쓰리고 가려움증이 나타납니다. 또한 다른 곳으로 전파되어 피부를 간질간질하게 하여 괴롭게 만드는 질환입니다. 밤꽃을 채취하여 끓인 후 발을 담그어 몇 번만 해도 무좀균을 죽이는 탁월한 효과가 있는 요 꽃입니다. 빈혈을 예방해줍니다. 혈액 속에 존재하는 적혈구 또는 헤모글로빈이 정상적인 수치 이하로 감소한 경우를 말합니다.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나고 일시적일 수도 있고 장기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창백해지거나 쉽게 피로해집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약 4.5배 이상 높게 나타납니다. 쉽게 지치고 많이 피로해지고 숨이 차듯 심장박동이 빠르거나 불규칙해서 얼굴도 창백해집니다. 이 가슴 통증과 이 팔다리가 저리는 증상이 나타나고 어지러워 쓰러지기까지도 합니다. 이 칼륨과 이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이들의 증상들을 예방해줍니다. 이 나무에 달린 잎은 이 꽃과 밤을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되도록이면 바닥에 떨어진 깨끗한 것을 주어 사용하면 좋습니다. 밤꽃을 채취하여 설탕과 이 물을 반으로 넣고 이 효소로 담아 먹어도 됩니다. 이 시럽을 만들어 1대 1.5 비율로 담아 약 4개월 후 숙성되면 건더기는 건져내고 시원한 곳에 보관하여 약 4개월에서 6개월 후에 먹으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요 밤꽃입니다. 자, 오늘은 밤꽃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